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어떻게 뭐 조용히 보셨나요? 아니면 뭐 영화관에서 영화 보듯이 보셨나요? 아, 답답하다고? 어, 용기 내서 한번 좀 이렇게 내도 될 텐데. 예. 아무튼 예, 이번 영화관에서 이렇게 인사드릴 거라고 예전에 저도 이렇게 저런 자리에 앉아서 시사회 갔다가 다른 배우분들 하는 거 이렇게 구경이나 했지, 근데 제가 이렇게 여기 서서 할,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자신의 얼굴들도 다 찾으셨나요? 예, 거의 여러분들도 주인공입니다. 예, 같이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또 오랜만에 가까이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김준수입니다. 가장 멀, 먼 곳에서 왔다. 아, 어디서 오셨어요? 포항이요?
예, 포항 나왔습니다.
드리세요.
포항보다 멀다.
<laughs> 어디, 근데 부산을 앞두고 왜 여기까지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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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나 무대 인사 때문에? 어, 나 그래서 왜 포항, 부산 분들이 왜 여기까지 왔나? 거기도 롯데시네마 있는데. 진해는 있나요?
예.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예, 어우, 정말 이천 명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아, 진짜로, 아, 진짜 그럴 줄 알았는데, 어우, 생각지도 않았던 스코어에, 네, 너무 놀랐고요. 네, 정말 다시 한번 이 자리 빌어서 여러분들 덕분이라는 거, 네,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었습니다. 아유, 확실히 반응이, 분위기가 좋다. 시원하니 좋네.
오, 난다, 난다. 와, 악기 천재.
전혀 안 닮았는데?
네, 아이.
장난감용이에요? 되게 잘 나온다.
대박.
보험학도다. 어허. 어, 더워. 아, 이거 들어. 감사합니다. 이, 이게 뭔데? 이게 엠지라고? 뭐 별게 다, 이거는 우리 때도 있었어. 잘 써지진 않는데 좀 괜찮나요? 어디를? 아! <laughs> 아니요. 자, 자, 정말 마지막 무대 인사를 이제 하는 건데, 어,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어, 이렇게 저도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고, 어, 팬분들과 이렇게 영화관에서 만나 뵐 거라고 생각도 못 했잖아요. 네, 근데 정말 이렇게 무대 인사하면서, 어, 한 두 번 정도만 하기로 됐었던 이 무대 인사 계획이 이렇게 연장이 되면서 네 번까지 하게 된 것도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어, 덕분에 또 이렇게, 어, 좀처럼 이런 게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데 여러분들과 이렇게 얼굴 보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 소소하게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는 시간 만들어져서 너무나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얘기해 주셨다시피 뭐 이백 명 정도만 이제 더 있으면 뭐 삼만이 된다고 합니다. 어, 정말 <laughs> 생각도 안 했었는데, 예, 어, 정말 너무 놀랍기도 했고요. 또 그만큼 또 너무 감사하기도 합니다. 어, 일단 저의 첫 도전이자 첫 이 콘서트 영화 개봉이, 어, 정말 너무나 사랑 가득 <laughs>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요. 또 그만큼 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너무나 큽니다. 어, 정말 앞으로도 더 열심히, 어, 진정성 있게 노래하는 배우이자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코코넛이다. 어, 어떻게 들어왔어? <laughs> 우리 영화 보러 온 거야? 아, 아니, 벌써 이만 명이 봤는데 아직도 안 봤어? 하, 죽을래? <laughs> 여러분, 우리 롯데시네마에서 만나요. 안녕.
태양처럼 뜨겁게 사랑했던 계절이 어느새 돌아오면 좋았던 기억들만 안고서 우리 다시 시작하는 거야. I smile for you. 또 다시 맞이한 이 계절에 너를 꼭 안아줄게. 시리고 아픈 기억을 지...
어, 뭐 제가 뭐 아직 뭐라 했다 공약을 걸진 않았었잖아요. 그래도 뱉은 말이 있으니까 뭔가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저희끼리는 뭘 할지 정했거든요. 네, 근데 그게 무엇인지는 어, 짠 보여드릴게요.
나는 삼 학년 김준수, 코코넛의 친구. 노래하고 춤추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사람들이 자꾸 묻어봐. 삼만 배우 소감들을 자꾸 묻어봐. 정말 깊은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하고픈 말이 많아서 자꾸 썼다 지워. 나의 무대 가득 담은 영화, 너의 모습 가득 담긴 영화, 우리 추억으로 꽉 찬 영화. 얍얍얍. 우와 삼만 돌파했대. 함께여서 가능했던 일이야. 너희가 만들어준 선물이야. 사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코코넛들 앞으로 더 행복하게 해줄게.